여러분, 하나님께 헌신한 사람, 교회에 충성된 사람에게 나타난 그래서 그런 사람의 특징이 있어요. 어떤 사람이 주님께 헌신하며 주의 몸된 교회에 충성할까요? 공통점이 있어요. 이 사람은 은혜에 대한 감격이 있는 사람이에요. 감사가 있는 사람이에요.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신 주님의 그 은혜, 그 사랑에 대한 감격 때문에, 감사 때문에 충성하지 않을 수 없는 거예요. 헌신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감사의 눈물, 감격의 눈물이 있는 거예요. 나는 죄인인데, 나는 주님께 한 것이 없는데, 나는 멸망받아 마땅한 죄인인데 왜 날 사랑하시나, 왜 날 구원하시나 이해가 안 되고 납득이 안 되고. 그래서 제가요, 대학원 때도 그렇고 이렇게 벤치에 앉아서 한참을 고민했어요. 왜 날 하나님 사랑하셨지? 왜 날 구원하셨지? 아마 그 자리에서 오랜 시간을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근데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나는 지옥 가야 마땅한 죄인인데 왜 죄가 없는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셔야만 했지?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 마음속에 감격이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여러분, 바울의 고백은요, 바울 깊은 곳에서 터져나오는 하나님 향한 감격과 감사의 고백입니다. 바울은 자신을 향해 나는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나는 정말 죄인 중에 괴물인데 이 괴물 같은 나를 왜 주님이 구원하셨는지 그 은혜에 대한 감사의 고백이 오늘 본문이에요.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입니다. 여러분, 받은 은혜를 한번 생각해 봐요. 받은 사랑과 축복을 생각해 보세요. 오늘 기말고사 끝났죠? 수행평가했죠? 기말고사. 그쵸? 우리 아이들 시험 잘 봤어요? 예? 몰라요? 하여튼간 시험 잘 봤어요? 아, 그래요? 여러분, 수학, 산수라, 수학이라고 하죠, 우리 아이들. 예전에 초등학교 때는 산수라가 있잖아요. 예? 산수. 수학은 잘했어요? 수학, 목사님도 수학을 별로 안 좋아했어.
영어는 좋아, 국어는 좋아했는데 수학은 수학 이렇게 재미가 없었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산수가 뭘까요? 에릭 호퍼라는 미국 사회학자 겸 작가는 이런 말을 했어요. 이 세상에 가장 어려운 산수가 있다면 그것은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축복을 헤아려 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한번 우리 헤아려 봅시다. 뭐가 있습니까? 예? 이 말 못하는 거 봐요. 이 말 못하는 거 봐. 지금 목이 메워서 지금, 예? 뭐가 있습니까? 구원받은 거 감사하고. 빨리빨리 합시다. 예? 그렇게 하지 마요. 이 날강도야? 또 살아있어서 감사하고, 건강해서 감사하고, 한 명만 감사해요? 자, 또요. 거짓말하지 않아서 감사하고, 예. 가족 있어서 감사하고, 우리 애들 빨리 하세요. 애들도. 예? 목사님 뭐예요? 목사님 봐서 감사하고, 감사해요. 또요. 예배를 감사하고, 잠잘 수 있어서 감사하고, 빨리빨리 하세요. 빨리빨리. 집이 있어서 감사하고, 차 있어서 감사하고, 볼 수 있어서 감사하고, 걸어서 감사하고, 예? 먹을 수 있어서 감사하고, 별내 애슐리가 너무 좋아서 감사하고, 얼마나 좋아? 또요. 여름석에서 감사하고, 또 비가 와서 산이 너무 좋아요. 황토가 찰흙이 돼서 찰흙이 완전히 물컹물컹 느낌이 너무 좋아요. 산이 있어서 감사하고, 하늘을 봤는데 하늘이 너무 예뻐 감사하고, 오늘 밤새야 되겠네요. 이담이가 쇼츠에 나와 감사하고, 우리 아이들이 예람워십 찬양 집회에서 너무 잘해서 감사하고, 오늘 어린이 찬양단이 오늘 너무 잘했어요. 너무너무 은혜로웠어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을 볼 수 있어 감사하고, 우리 찬양단이 너무 잘해서 감사하고, 여러분, 받은 은혜를 헤아릴 수가 없어요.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요, 어릴 때부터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어요. 어릴 때부터 우리 사랑했어요. 저도 이렇게 돌아보면, 저도 초등학교 때부터 예수님 믿었거든요. 제가 초등학교 때 개척교회였는데, 조그만 개척교회였는데, 그 성탄절에 발표하잖아요. 그래서 발표하고 집집마다 돌아요. 그때는 집집마다 돌면은 성도님들이 떡국을 해줘요. 새벽송을 돌. 집 앞에 가서 기쁘다 구주 이거 하면요, 성도님이 나오셔서 과자랑 뭐 이렇게 한 것씩 주고 어떤 집은 들어오라 해서 떡국을 먹어요. 또 어떤 집 간데 또 떡국 또 줘. 또 먹어. 그게 새벽마다 돌았어요. 그럼 돌다 보면은 다른 교회 성도들도 돌아. 그래서 메리 크리스마스 막 손 들고 막 그랬었어요. 예. 그러니까 이게 돌아보면은 야, 정말 너무 어릴 때부터 하나님의 은혜가 감사하다. 어릴 때부터 온 저희 가족들이 전부 다 새벽 예배 나왔거든요. 수요 금요 예배, 주일 예배, 이게 은혜예요. 우리 가정이 믿음이 있었다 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도 오늘 이 자리에 온 것도요, 여러분들 믿음이 있어서 온 거 천만이에요. 주의 은혜로 온 거예요. 예, 여러분 기도한 것도 여러분들이 기도 잘해서 기도한 게 아니에요. 주님의 은혜예요. 우리가 한 건 아무것도 없어요. 아, 우리 한 거 있어요. 죄 짓는 거. 우리는 죄를 너무 잘 져. 달인들이에요. 챔피언, 챔피언, 챔피언. 소리 지른 그대. 챔피언이 우리는. 우리는 선을 행할 능력이 없어요. 아무것도 자랑하지 마세요. 예. 아무것도 자랑할 게 없어요. 우린 다 그냥 죄인 중에 괴수들이에요. 우린 괴물이에요. 옆에 빨리 가세요. 당신 괴물입니다. 죄의 괴물. 괴물, 괴물. 우리 아이들 너무 웃겨요. 서로 얼굴 바라보면서 지금 얼굴 대밀면서 괴물, 괴물 이래. 머리 산발해가지고 그냥 네가 괴물 같다. 둘 다 괴물 같다. 그러니까 돌아보면은 어릴 때부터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아멘. 죽을 고비에서 물에 빠져 죽을 뻔한 살려주시고, 제가 어릴 때 하나님 은혜로 초등학교 때도 이렇게 성가대, 어린이 성가대, 그때는 교회가 커서 이게 성가대도 많았어요. 이렇게 연습을 하거든요. 토요일 날도 하고 주일 날도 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연습을 했는데, 이게 연습 막 하는데 남자애들은 여자보다 많지 않았어요. 하는데 남자애들이 못해가지고 주의자 선생님한테 혼을 난 거예요. 남자 선생님한테, 주의자 선생님이. 예? 나 성가대 했죠. 그래서 잘 들어봐요. 그러니까. 그래서 남자애들이 막 혼났어요. 근데 저는 선생님이 혼내지 않았어요. 나만 안 혼났어. 나만 칭찬해줘. 이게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얼마나 좋아. 그래가지고 초등학교 우리 혼난 아이들이 그 연습 끝나고 방황했어요. 골목 골목 돌면서. 내 지금도 기억나. 근데 나는 안 혼났어요. 얼마나 좋아. 주님은 초등학교 때부터 저를 사랑하셨습니다.
여러분들도 제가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우리 성도님들이 어린 때도 제가 이렇게 들었잖아요. 우리 산에서 막 우리 뛰어노는 성도님들, 우리 권사님이시죠? 뭐 따먹었다 했죠? 으름 따먹고. 예, 으름 따먹고 또 전명 권사님 뭐 따먹었다고요? 예? 오디 따먹고. 예? 뻘똥 뭐예요? 예? 섬에 사셔가지고 뻘똥 따먹고 또요. 산딸기 따먹고. 야, 산딸기 따먹고, 진달래 따먹고. 누가 보면 다 그 진장했어. <laughs> 예? 돌배가 뭐예요? 아, 있어요. 아, 다 미래소년 코난이야. 예. 야, 또 멧돼지 잡아먹고 여기 <laughs> 멧돼지를 제가 차로 쳐가지고 그냥 끽폭. 야, 참. 또 우리 제가 이렇게 생각난 게 우리 권사님은 섬에서 살잖아요. 근데 섬에 교회가 없잖아요. 근데 선생님이 와서 전도했다고요? 어느 선생님이? 예? 전도사님이. 아, 이게 생각이 나는 거예요. 아, 이게 얼마나 큰 은혜인가. 예? 그분이 얼마나 참 고마운 분입니까? 그분 아니었으면은 정말 얼마나 끔찍했겠습니까? 우리 다 마찬가지. 우리 전도한 분들이 있거든요. 예? 뭐 이제 모태 신앙 뭐 부모님도 전도해 준 거예요. 예? 나를 전도해 주고 나를 오늘까지 교회로 인도해 주고 믿음자로도 이끌어 기도해 주고. 이게 생각해 보면요, 여러분, 너무 우리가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넘치는 은혜, 셀 수 없는 은혜를 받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베풀어야 돼요. 나눠야 됩니다. 오늘 기도회 때 굶주려 죽어간 백성들 기도하는데 이렇게 참 마음이 아프고 눈물이 나더라고요. 또 이 땅에 예수 모르고 죽어간 영혼들 얼마나 많습니까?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가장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우린 그들에게 주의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야 됩니다. 여러분 가정에서도 교회에서도 직장에서도 여러분 주의 영혼들에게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베푸는 자가 되셔야 돼요. 특히 내일 여름 성경학교가 시작됩니다. 우리 아이들, 또 새로운 아이들을 우리가 어떻게 대해야 될까? 이랬으면 좋겠어요. 어릴 적 내 모습을 사랑하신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우리 아이들 대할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 교회는 새로운 아이들이, 불신자 아이들이 많잖아요. 부모님이 안 믿는 애들도, 안 믿는 부모님이 많잖아요. 아직 아무것도 모르는 이 아이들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끌어안아 주십시오. 아직 예수님이 누구인지 잘 모르는 이 아이들에게 주의 사랑을 알려주시고 베풀어 주시고 가슴으로 품고 기도해 주시고, 얘가 왔잖아요. 그러면은 딱 손잡고 기도해 주세요. 예. 말씀으로 양육해 주십시오. 내가 받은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이야기해 주십시오. 여러분들이 경험하고 만난 하나님을 전해 주십시오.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 그 하나님의 진리의 뜻을 알려주십시오. 또 여러분 직장에서 만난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이 좀 그랬으면 좋겠어요. 이제 다음 주 월요일 날 직장 가면은 직장 동료도 있을 거 아니에요. 만나면은 하나님이 얼마나 당신을, 이름 있을 거 아니에요. 뭐 미송을 사랑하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 미스리를 사랑하는지 몰라요. 예? 좀 그 사랑에 막 여러분들이 가슴 벅차가지고 이렇게 흥분돼가지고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보물을 발견한 사람처럼 그렇게 좀 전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예수님의 그 사랑, 감격스러운 사랑을 전하는데 하나님이 사랑해 뿌띠, 사랑한다, 이게 아무 몸이 건조한 표정으로, 몸이 건조한 말로 하지 말고 정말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합니다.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몰라요. 믿지 않는 가족과 여러분 주변 사람들에게도 주님의 사랑을 전해주십시오. 우리 규준이랑 우리 지한이가 왔어요. 엄마 아빠가 예수님 안 믿는데 오늘 밤에 가서 얘기해줘요. 막 이렇게 막 엄마, 엄마, 아빠, 예수님이 살아계셔. 예수님 엄마 아빠 사랑하셔요. 우리 이번 주 교회 산에 만나요. 우리는 주님께 너무나 셀 수 없는 은혜와 사랑을 받았습니다. 주님께 받은 그 사랑이 나의 심장을 뛰게 합니다. 주님께 받은 그 은혜, 우리 목이 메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그 사랑 때문에 주님께 헌신하는 거예요. 주님께 받은 그 은혜 때문에 영혼들을 섬기며 교회를 섬기며 충성하는 것입니다. 다른 이유는 없어요. 복 받으니까, 잘 되니까 그런 게 먼저가 아니라 무조건적인 사랑을 받았잖아요.
은혜란 말 속에 이런 뜻이 있어요. 받을 자격이 없는 자에게 베풀어진 하나님의 호의. 이게 은혜예요. 우린 받을 자격이 없거든요. 제가 오늘 이 설교를 준비하는데 정말 마음에 눈물이 나더라고요. 주님이 은혜가 너무 크다. 받을 자격이 없는데, 받을 자격이 없는데 나 같은 죄인이 이런 은혜를 받을 수 있다니, 정말 주님에서 충성해야 되겠다. 이런 다짐을 오늘 수없이 했어요. 정말 주님께 헌신해야 되겠다. 정말 주님께 나의 모든 걸 불살라서 주님께 드려져야 되겠다. 왜 받은 은혜가 너무 많아서, 받은 사랑이 많아서, 그 십자가의 사랑이 너무 커서 정말 나의 남은 삶 주를 위해 살겠습니다. 주에 헌신하겠습니다. 이런 다짐을 눈물로 다짐했어요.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제가 감사일기도요, 주님 너무너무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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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이렇게 써요. 너무 감사해서 주님 감사, 감사, 감사합니다. 애기처럼 어린애처럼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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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눈물이 나요. 받을 자격이 없는데, 죄진 것밖에 없는데 왜 하나님 이토록 나를 사랑하시는가? 왜 날 지켜주시는가? 왜 날 구원하여 주시는가? 왜 날 십자가에 죽으셨는가? 이해할 수 없는 이 사랑에 목이 메이더라고요. 눈물이 나더라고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난이 우리 삶 가운데 고난이 많이 올지라도 그 고난 속에서도 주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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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함께 하셔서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 모두 이 은혜에 감격하고 감사하여 우리 남은 삶 주를 위해 헌신하며 주의 몸된 게 충성된 일꾼들로 드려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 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주의 놀라우신 사랑으로 말미암아 구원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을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셀 수가 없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그 놀라우신 사랑과 은혜 감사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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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오 놀라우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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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아버지, 우리 아버지 놀라, 아버지, 아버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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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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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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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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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받을 자격이 없는 우리에게, 나에게 아버지 이토록 이 크신 십자가의 사랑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주신 사랑 은혜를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날마다 감사하며 감격하며 목이 메이며 그 사랑과 은혜 감사에 헌신하며 충성된 주의 제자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일 여름 성경 가운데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과 부흥 역사 이루어 주옵소서. 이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 아버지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통하심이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과 이 사랑께 이민절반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기를 주 예수를 간절히 축원합나이다. 아멘.